케이티엔지는 대학생들의 재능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활력을 불어넣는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물놀이와 다양한 체험이 어우러진 도심 속 문화행사가 오는 시월 말까지 마산, 창원, 진해 순회로 진행됩니다. 안상수 시장이 십팔 일 창원시가 수출과 내수를 함께 살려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것을 밝혔습니다. 고성군은 옥천사 성보박물관을 박물관 및 미술관 진흥법 규정에 따라 제일 종 전문박물관으로 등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기업들의 사회공헌 활동이 단순한 생필품 지원을 벗어나 문화예술 분야로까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케이티엔지는 대학생들로 봉사단을 꾸려 대학생들의 재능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활력을 불어넣는 것은 물론 대학생들에게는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 화포구에 위치한 한 아파트 계단. 주민들의 이용이 적어 방치된 이곳에 사람들이 형형색색의 페인트로 계단을 칠합니다. 이들은 케이티엔지가 공개 모집을 통해 뽑은 대학생 봉사단. 학생들의 손으로 그려진 벽화 덕분에 동네 전체가 밝고 시원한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지금 저희 케이티엔지 상상 유니브 상상 발런티어에서 동성아파트 옆에 계단에 아무래도 좀 약간 낙후된 지역인데 거기에 좀 더 밝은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기획하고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케이티엔지는 대학생 봉사단과 함께 경남 곳곳을 누비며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의 특기를 살린 다양한 재능 기부 활동으로 봉사의 기쁨을 배워갑니다.
좀 덥고 이렇게 힘들지만 많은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아웅거리면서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색칠도 하고 이런 게 너무 재밌는 것 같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런 길을 오다가도 이렇게 막 저희가 색칠한 걸 보면 또 그런 거 보고 아, 이거 내가 했는데 이런 자신감도 생기고 뿌듯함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케이티엔지는 매년 매출액의 약 이 퍼센트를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상상팀을 운영해 대학에서 접하기 힘든 사회활동의 기회를 제공하고 학생 주도의 자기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뭐 바리스타 클래스라던가 칵테일 클래스, 가죽공예 클래스, 그리고 플로리스트 클래스 뭐 이런 것들이 실제 학교에서는 할 수 없지만 학생들이 뭐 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비용 때문에 좀 하기 힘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예, 그런 강사님들을 초빙을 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대학생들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목표로 각종 경험과 대외 활동을 찾아 나서는 대학생들. 사회로 첫 발을 내딛는 학생들을 응원하는 기업 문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문화예술특별시 창원 선포 일 주년을 기념해 창원시 성산아트홀에서는 문화피서 프로젝트가 펼쳐졌는데요. 물놀이와 다양한 체험이 어우러진 도심 속 문화행사를 전주현 기자가 소개합니다.
창원의 문화예술 중심지인 성산아트홀 중앙광장이 시민들로 가득합니다. 광장 한편에 마련된 물놀이장은 말 그대로 물반 사람반입니다. 이곳을 찾은 어린이들은 도심 속에서 즐기는 물놀이로 무더위를 날려버립니다. 창원 예찬 페스타 문화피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열린 문화로 놀장 제대로 놀장은 물놀이존을 비롯해 체험존과 문화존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어, 총 다섯 개의 어, 미션을 완수하는 어, 스탬프 랠리까지 이렇게 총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마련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가 올해 시월까지 진행을 합니다. 어, 창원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확인하셔서 어, 해당 주에 어, 저희가 창원, 마산, 진해를 순회를 하면서 개최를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함께 오셔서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탬프 투어 형식으로 진행된 체험존은 타투와 활쏘기, 도전 스피드킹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엄마 아빠와 함께한 달고나 만들기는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어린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달고나 만들기가 처음인데 다음에 또 하고 싶고 재밌었어요.
도심 속 펼쳐진 이러한 이색 행사는 창원문화재단이 문화예술특별시 선포 일 주년을 기념해 청춘 예찬 페스타 프로그램 중 하나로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학생들은 게시판에 소망을 적으며 아쉬운 마음으로 다음 행사를 기약했습니다.
뭐 되게 뜻깊은 것 같고 지역사회에서 이런 걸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한편 창원문화재단은 문화예술특별시 창원에 발맞춰 공연과 전시, 체험 등 문화와 예술이 풍성한 창원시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임신과 육아 등의 이유로 경제활동을 중단한 여성들이 많습니다. 경력단절 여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경력단절 여성들이 모여 전문 기술을 배우면서 꿈을 찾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해 찾아가 봤습니다. 김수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업이 한창인 대학 강의실. 앉아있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주부들입니다. 스물여섯 아들을 둔 주부 변지현 씨는 친구와 함께 듣게 된 수업에 삶이 바뀌었다고 말했습니다. 수학 선생님에서 이제는 쓰리디 프린터 디자이너라는 이름표를 갖게 됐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죠. 몸은 힘들고 했는데 여기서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또 새로운 도전들도 저희가 많이 얻게 되니까 어, 아직 우리가 젊기 때문에 할 일들은 무수히 많고 또 우리가 아직 알아가야 될 세상은 되게 넓구나라는 생각들도 하게 되고 어, 마음도 넓어지고 생각도 넓어져서.
두 아이를 키우다 보니 어느덧 십 년째 일을 손에 놓았었던 주부 박민희 씨. 산업 디자인을 전공했던 만큼 이 수업이 매일매일 흥미롭습니다. 과제를 하느라 밤을 새는 일도 많았지만 벌써 수업 과정이 끝났다는 사실이 아쉽기만 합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이런 분야를, 이런 공부를 늘 하고 싶은 미련이 있었었는데 이제 육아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만 이제 있게 되고 한 번도 컴퓨터에 앉아볼 그런 여유도 없었었는데 이게 이걸 접하게 돼서 어, 너무 설레는 마음도 컸고.
지난해부터 시작돼 올해 두 번째로 지난 삼월 개강한 쓰리디 피규어 디자인 여성 취업 과정. 하루에 여섯 시간씩 사 개월 과정으로 스무 명 모집에 백여 명이 지원했을 만큼 인기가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대학에서는 사십오 세 이상 주부들을 위한 아동 요리 지도자 과정도 곧 개강할 예정입니다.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강의는 모두 무료입니다.
어떤 분들은 출력에 예, 뭐 잘하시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디자인 잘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각자가 잘하는 분야에서 그 부분을 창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수도권 쪽은 어, 그 쓰리디 프린터 관련돼서 굉장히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는데 경남 쪽은 아직 미진합니다. 걸음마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분들이 선두주자로서 나가서 이제 자리를 잡을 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꿈 많은 이십 대에서 직장인으로 또 엄마가 되며 경제활동을 접어야 했던 경력 단절 여성들. 전문 기술을 배우고 익히면서 새로운 꿈을 향해 한 발짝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안상수 시장이 십팔 일 창원시가 수출과 내수를 함께 살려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것을 밝혔습니다. 안 시장은 먼저 기계, 조선, 자동차, 가전 등 주력 산업 역량 강화와 수출 강소기업 육성, 사 차 산업혁명 대응 기반 조성 등의 방법을 제안해 수출액과 수출 지역을 늘리고 중소기업 수출이 단발로 끝나지 않도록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내수 활성화 대책은 일자리 창출을 통한 가계소득 안정화, 소상공인 대형 유통업체 간 상생협력 생태계 구축, 주민생활 인프라 공급 등 방법을 제시하면서 시의 선제적인 대응을 통해 수출 내수 동반 활성화 모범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고성군은 옥천사 성보박물관을 박물관 및 미술관 진흥법 규정에 따라 제일 종 전문박물관으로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일 종 전문박물관은 박물관 자료 백 점 이상, 학예 연구사 한 명, 전시실, 수장고, 온습도 조절장치 등의 까다로운 조건을 갖춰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옥천사 성보박물관이 전문박물관으로 등록됨에 따라 앞으로 옥천사 문화유산에 대한 전시와 소장 문화재의 체계적 보존, 연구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한편 옥천사는 관람객들에게 유익한 전시와 다양한 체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 고성군의 문화관광 기반 시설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경남도가 도내 서민층과 전업여성 농업인을 대상으로 공공의료 서비스를 확대 지원할 방침입니다. 경남도는 마산의료원 신축 개원 이후 지역 거점 공공병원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하반기부터 서민층 진료비 지원과 전업여성 농업인 진료비 지원, 저소득층 종합건강검진 지원 등 서민의료 서비스를 대폭 확대합니다. 또한 경남도는 마산의료원이 취약계층의 의료안전망을 담당하는 명실상부한 서민 공공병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이며 서민층 의료비 경감으로 경제적 부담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개장한 콰이강의 다리 스카이워크가 지난 십오일 기준 사십만 명을 돌파하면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기준 누적 입장객은 사십만 삼천육백구십구 명으로 평균 평일에는 천육백칠십구 명, 주말과 공휴일에는 평균 팔천삼백육십팔 명이 다녀가면서 개장 이십오일째 십만 명, 사십사일째 이십만 명을 돌파하는 등 한 달에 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창원의 대표 관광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편 창원시는 팔월 중순경 입장객이 오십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오십만 명 돌파를 기념하는 축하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이며 사계절 사랑받는 관광 명소를 만들고자 스토리텔링 벽화와 포토존 등 다양한 볼거리를 확충해 나갈 방침입니다.
마산 중부경찰서는 십팔 일 잠든 취객에게 접근해 지갑을 훔친 혐의로 마흔일곱 살 A씨와 일흔여섯 살 B씨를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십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쯤 오동동의 한 빌딩 앞에서 술 취해 잠든 오십 대의 호주머니에서 현금 팔십오만 원과 신용카드 네 장 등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고성군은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방역대 가금농가 이동 제한 해제를 위한 시료 채취 및 에이아이 검사를 진행합니다. 군은 발생 농가 두 곳을 중심으로 반경 십 킬로미터 내에 있는 가금농가의 분변과 환경 시료를 채취해 검사 후 이상이 없을 시 경상남도와 협의를 통해 오는 이십오 일 이후 이동 제한을 해제할 방침입니다. 통영시는 재난취약시설 의무보험의 자발적 가입을 위해 관계기관 단체와 합동으로 올 연말까지 집중 홍보를 실시합니다. 시는 지난 일월부터 시행 중인 재난배상 책임보험에 따라 미가입자는 최고 삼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토록 돼 있다며 계도 기간 중 보험에 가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고성군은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지역체험형 청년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이십일 일까지 모집합니다. 사업 기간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팔월 이십사 일까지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와 공용박물관 등 총 다섯 개 사업장에서 이뤄지며 참여를 희망하는 자는 주소지 읍면사무소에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본격적인 여름 무더위를 식혀줄 문화예술축제가 이십일 일부터 삼 일간 거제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십일 일에는 일운면 와연해수욕장에서 해변시 낭송 콘서트가, 이십이 일부터 이틀간 거제시 문화예술회관과 지심도 일원에서는 제이십일 회 거제 선상문화예술축제가 개최돼 시민들에게 다채로운 문화향유 기회를 제공합니다. 창원시는 다음 달부터 창원 도심과 주요 관광지를 도는 이 층 시티투어 버스를 운행합니다. 버스 노선은 창원 중앙역을 출발해 창동 상상길, 마산 어시장 등을 거쳐 창원 중앙역에 도착하는 총 두 시간 코스로 버스 두 대가 순환하는 방식으로 운행될 예정입니다. 고성군은 십팔 일 군청 중회의실에서 이천십칠 년 마을 정보화 리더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지역 연령별로 다양하게 위촉된 정보화 리더들은 앞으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마을 소식을 알리고 정보화 관련 고충 상담 등 정보화 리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창원시 김원규 마산합포 구청장은 십칠 일 삼진면을 시작으로 오는 이십일 일까지 관내 열여섯 개 면동 방문에 나섭니다. 또 각 지역 대표인 자생단체장과의 간담회를 개최해 지역의 생생한 목소리를 구정에 적극 반영할 방침입니다. 거제시는 십칠 일 거제대학교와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거제 지역의 관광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인재 육성 및 취업 지원 등, 등을 적극 지원키로 했습니다. 통영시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십사 일부터 십칠 일까지 이천십칠 년 농업기계 현장 이용 기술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맞춤형 농업기계 보조사업 대상자를 중심으로 실시된 이번 교육에서는 기종별 이론 교육과 주행 실습 등의 농기계 사용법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고성군은 십팔 일 고성박물관에서 학부모 진로 코칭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아카데미에는 관내 학부모 마흔 명이 참석한 가운데 최신 진로 및 진학 정보를 제공했으며 참가자들은 이십 일까지 이어지는 교육을 마친 후 진로 진학 자격증을 발급받아 교육 현장에서 직접 활동하게 됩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관내 특수거래업에 대한 소비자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오는 시월 말까지 이천십칠 년 특수거래업 지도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방문 전화 권유 판매업 등 사업장 쉰일곱 개소를 방문해 계약서 미발급 행위, 판매업 변경 행위 등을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거제시 연초면은 지난 십칠 일 연초농협과 무인항공방제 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은 농촌 고령화 등으로 인한 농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체결된 것으로 연초농협 측에서 무인항공방제 소요대금을 전액 지원해 농가의 어려움 해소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통영시 도천동 자원봉사회는 지난 십육 일 욕지면 우도에서 환경정비를 실시했습니다. 푸른 통영 가꾸기 일환으로 개최된 이날 활동에서 회원들은 우도 해안가와 해수욕장에 쓰레기 백이십 킬로그램을 수거하며 깨끗한 마을 만들기에 앞장섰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